아반티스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중요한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거래소 상장 러시 이후에 중국의 금리 동결 이슈까지 겹치며 큰 폭으로 하락하던 아반티스, 미중 갈등이 심화되며 한 번 더 충격을 받았다가 지금 다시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자리인데요. 오늘 영상 클릭하신 분들 정말 좋은 타이밍에 오셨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 아반티스 재단 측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엄청난 일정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아반티스 홀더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차트 분석과 일정들 빠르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아반티스 홀더 여러분들, 오늘도 정성만 말씀해드리는 크립토의 정사장입니다. 지금 현재 아반티스 계단식으로 하락세를 겪다가 미중 관세 갈등까지 터지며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약하게 반등을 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지금 미처 대응하지 못하고 물려 계신 분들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자, 아반티스 지금 반등한 자리, 그리고 지금 막혀있는 이 자리 어떤 자리냐? 상장 러쉬로 인해 나왔던 고점과 상장빔 이전에 나왔던 변곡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으로 만든 채널입니다. 이 자리 부근까지 다가왔을 때 전고점 부근 넘어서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해주면서 아래로 뚫고 들어가 한 번, 두 번, 세 번 테스트를 한 뒤 다시 한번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였는데요. 따라서 하락하던 가격, 이 전선 채널에 정확히 반등을 해서 이 중단선, 지금 저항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선이 무엇이냐? 이 상단에 있는 빗각 추세선을 그대로 아래로 옮겨와서 만든 채널입니다. 따라서 큰 폭으로 청산과 하락이 있었지만 아직 차트는 무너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아반티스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정말 중요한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러한 정보와 일정들 더 자세하게 정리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파일은 이러한 정보와 자료들 더 자세하게 정리가 필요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든 아반티스 대응 자료집입니다. 이십오 년도 사 분기 단기적인 차트 분석과 현재 공개되어 있는 재단 일정들의 요약본, 그리고 그에 만든 대응법까지 한 번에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자, 자료집 앞단에 보시면 지금 이러한 상태에 대응하기 위해서 아반티스 재단 측에서 급하게 공지한 락업 소각에 대한 문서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일정으로 인하여서 큰 변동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문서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하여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기 앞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소통방에서는 매일같이 비트코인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뭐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난 문자로 받아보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그리고 거래하고 계신 거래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개인에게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나머지 물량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이것을 lock-up이라고 부르고 이 물량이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되면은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이 풀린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당연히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란 게 무엇이냐면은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인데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원래 시장에 나왔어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라는 시나리오인데요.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판단이 드는 것이고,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 아반티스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서에 나와 있는 이 핵심 내용들 유튜브에선 공개해드리기 어렵다 말씀드렸지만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과 요약본이 정리되어 있는 대응 자료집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뭐 돈 달라 이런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대응 자료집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하단에 이렇게 링크 남겨놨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lock-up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자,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lock-up이라고 적으신 뒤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자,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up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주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건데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엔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감으로만 들어갔다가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투자 시장에서 이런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 평단가, 그리고 이용하고 계시는 거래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해드리진 못하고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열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유하고 계신 코인 평단가, 이용하시는 거래소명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것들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잘 모르겠다, 난 그냥 직관적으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지금 보이시는 건 저희 팀에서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로켓 무늬가 나왔을 때 매수 신호, 화살표 모양이 나왔을 때 매도 신호입니다. 딱 보셔도 아실 수 있겠지만 승률과 수익률 전부 준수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나왔을 때 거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로 지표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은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힘들게 만든 지표 공유하는데 조건이 딱 하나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던 아반티스, 그렇지만 중요 구간들 지지를 받아주면서 차트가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해냈고, 그럼 우린 이러한 장에서 일정과 차트 좀 더 면밀히 분석해야 되는 시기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장에서 혼자 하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정사장과 함께 하시면서 지금의 이 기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의 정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